지금 4,350원이죠. 4,350원에 언덕이 하나 있고요. 14만 주라는 물량을 걸어놨어요. 요게 돌파되면서 축 한번 순간적으로 칠 때 뭘 해야 된다? 절반 정도는 한번 팔아줘야 됩니다. 자, 지금 올라오네요. 절반 정도 매도하세요. 아, 필룩스가 어제 뉴스가 나왔네. 자, 이거 뭐예요? 쌍용정보통신 8% 떠서 출발합니다. 이거 뭐 수익 바로 나오죠. 좋습니다. 이틀 전에 여기서 편입한 거죠. 여기서 시초가부터 차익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자, 이거 쌍용정보통신은 아마 요렇게 오늘 엎치락 뒤치락 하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만약에 매도하신 분들은 요 자리 내려오면 한번 재접근 가능합니다. 재접근 했다가 다시 올라오면 한 3% 뛰기 정도 나옵니다. 필룩스가 재료가 나오면서 그냥 바로 붙이네. 아이 새끼 진짜. 어? 재료가 나와버렸어요. 아이 참. 사실 오늘도 필룩스를 매매하려고 했던 건데. 자, cmg제약 있잖아요. cmg제약을 현재가 이하로 소액 매수 시작해보세요. 4300 뭐 지금 물량 막 쏟아지고 있으니까 한 방에 잡으면 안 되고 툭 툭 툭 툭 잡아 나가세요. 이렇게 밑에 지금 물량 호가 되는 곳들 있잖아요. 300원짜리도 한번 깨질 수 있으니까 이렇게 툭 툭 툭 툭 툭 이렇게 해서 나눠서 한 1.5%, 1% 단위에서 지금 분할 매수 해보세요. cmg제약 물량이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 단타로 한 1%에서 1.5% 사이로 툭툭툭 쪼개서 분할 매수한다 생각하고 이렇게 물량 나오는 거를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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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받아보세요. 물량이 좀 제법 나옵니다. 괜찮아요. 너무 쫄지 마시고 받으세요. 뭐 좀 더 빠지면은 미리 비중 확 늘려보지 뭐. 오늘 이거 그냥 못 죽여요. 아, 그나저나 필룩스가 너무 화가 난다. 어? 오늘 저 메인 종목으로 다시 공략하려고 이제 마음 먹고 왔던 건데, 어제 장마감 부근에서 뉴스가 하나 나왔었는데 그게 시간에 그렇게 크게 반영이 안 됐거든요. 또 오늘 아침에 또 일찍 또 뭐 찌라시도 많이 돌고 이슈가 되고 해서 바로 돌려버리네요.
자, 여기 아이티엠 반도체라고 있는데요. 아이티엠 반도체도 매수 가능입니다. 현재권부터 매수 시작하세요. 현재권부터 제가 이렇게 그어 드릴게요. 얘가 많이 빠져야 여기에요, 오늘. 많이 빠져야. 근데 제가 흐름 봐서는 요 사이에서 바닥이 나올 가능성이 좀 제법 있어 보입니다. 제법 있어 보여요. 그래서 일단 현재권부터 매수 시작하시고 밑에 내려오면 좀 더 산다 생각하고 그렇게 접근 한번 해보시고. cmg제약하고 아이티엠 반도체하고 단타 매수. 처음이니까 힘들이 이번 주 뭐 이런 매매들 평소에 안 하시다가 엿다가 올려놓을게요. 시장은 제가 보고 있으니까요. 호가창 보세요. 얘 뭐야, 얘 아이티엠 반도체는 매수하신 분들은 한 지금 2% 정도 나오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위로 34,400원에서 500원 사이에서 한번 차익을 해주고요. 현재가 위로 매도를 좀 했다가 다시 기다려. 다시 한번 여기를 잡아봐. 저점대를. 여기 위로 차익을 했다가 다시 한번 눌리는 거 기다렸다 매매하세요. 자, cmg제약도 여기 하단부 보이시죠? 제가 그어놓은 하단부. 하단부 부근에 올라오면 한번 팔아줘야 돼요. 여기는 뭐 기다려야 되고, 지금은 뭐 수익이 뭐 크게 안 났으니까 만약에 이렇게 시세가 이런 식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럼 이런 자리가 한번 팔아주는 자리예요. 요 부근에 올라오면 이해되시죠? 만약에 올라오지 않고 그냥 이렇게 밀리잖아요. 이렇게 하단으로 다시 밀리잖아. 제가 아까 요 하단부가 중심으로 해서 요 하단부를 살짝 위, 살짝 아래까지도 염두하면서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런 패턴의 경우에는 딱 하단까지 기다린다기보다는 여기 중간 정도 부근 이하로 내려오면 바로 매수가 들어가는 게 정석적이에요. 그래서 요거 전략을 드리고 있는 거고. 물량이 좀 제법 나오네요. 팔자가 좀 있네 이거. 근데 오전에는 원래 이렇게 팔자가 많아요. 어저께 수익 난 애들도 많이 있을 거고, 수익 실현 할 사람들은 해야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가가 어제 뭐 예를 들어서 저 현대 뭐 그런 종목들, 그리고 아시아나항공 관련한 종목들, 에어부산 같은 애들처럼 그렇게 계단식으로 다 흘러내리진 않고 눌렸다가도 되돌려 나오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죠. 네, 흐름이 장중에 되게 안 좋아 보인다 하면은 손절매를 해야 돼. 세력주 매매 하더라도. 얘는 일단 400원, 450원까지 지금 잡잖아요. 그러니까 뭐 조금 여기서 하다가 더 갈 수도 있는데, 그냥 칠 수도 있는데, 기왕이면은 이중바닥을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기다리는 거는 이렇게 이중바닥 형태에 한번 내려왔다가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다시 한번 살려 나오려고 하는 모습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냥 가면 뭐 어쩔 수 없고. 자, cmg제약이 이제 물량이 터지는데 이거 뭐 받아내겠습니다. 쫄지 마시고 한 1.5% 단위로 끊어서 매수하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게 매수하세요. 한 서너 번 매매하면 돼. 한 1%, 1.5% 단위로 한 서너 번 매매하면 대략 뭐 에임들이 바닥을 잡아낼 수 있다. 아, 필룩스가 20% 넘게 가네요. 배 아파 죽겠네. 장중방송이 좋다고? 아니, 좋겠지요. 자, 얘는 뭐 그냥 움직이면 뭐 어쩔 수 없고, 재매수기 안 주면 일단은 우린 팔았으니까 기다리시고. 아이템 반도체는 조금 아깝네. 좀 한 템포 좀 밑에 내리면 다시 매매를 해보려고 했던 건데 그냥 갔어요. 이거 그냥 붙여가지고요. 버리세요. 어쩔 수 없지 뭐. 시세가 바로 그냥 나와버렸어. 우리 해임들은 이런 자리에서 그냥 매도하면 잘 판 거예요. 가면 어쩔 수 없지 뭐. 이렇게 가면 내려와서 한 번 더 기회 잡으면 두 번 먹는 거니까. LA 이것도 지워. 힘들 지워 지워. 끝. 차익 완료. 끝. 이거 단가 뭐 대충 맞추셨죠, 힘들? CMG는 단가가 대충 이렇게 맞춰지면 돼요. 오전부터 물량이 조금 세게 세게 나오는 종목이라서. 뭐 아이티엠 반도체를 묻어놓는다는 거야? 뭐야? 뭐 백조? 아이티엠반도체 얘기하시는 건가? 몰라요, 저도. 뭐 더 갈 수도 있지. 뭐 극대화는 항상 본인의 매수가라고 제가 얘기하잖아요. 본인의 매수가가 깨지지 않으면은 되고, 매수가 깨지면 뭐 뒤도 돌아보지 않고 청산한다. 그게 극대화의 가장 핵심적인 키입니다. 키. 극대화라는 걸 어떻게 할 것이냐, 어느 기준선을 삼을 것이냐. 시세가 난 종목이기 때문에 항상 본인의 매수가, 어제 뭐 필룩스도 마찬가지였고. 아, 필룩스 <laughs> 가져가세요. <laughs> 필룩스 가져가세요. 필룩스 뭐 몰라요. 이제 뭐 수익 실현해도 좋고 100주면 얼마야? 100만원이네. 에라 모르겠다. 박아놓든지. 보유기준선을 올려. 한 10,000원대로 올려버려. 그럼 되잖아. 지금 10,500원 넘어가니까 10,000원에서 이탈하면 손절 매도한다 생각하고 그런 식으로 가져가시라고. 이거 오늘 한 번도 흔들리지 않고 돌린 거잖아요. 계속 올라온 거잖아. 그러니까 보유기준선을 계속 올려가면 되는 거지. 이런 거는 쉽잖아요. 이 cmg제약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작은 언덕이 하나 보일 거예요. 여기가 뭐냐면은 지금 4,350원이죠. 4,350원에 언덕이 하나 있고요. 14만 주라는 물량을 걸어놨어요. 요게 돌파되면서 축 한번 순간적으로 칠 때 뭘 해야 된다? 절반 정도는 한번 팔아줘야 됩니다. 자, 지금 올라오네요. 절반 정도 매도하세요. cmg제약 절반 정도 매도하시고 플러스 전환되면은 전량 매도하겠습니다. 절반 매도하세요. 4,300원대 후반권 전량 매도하고 한 번 더 기다려볼게요. 이것도 뭐 그냥 가면 어쩔 수 없고 조금 다시 내려올 수 있거든요. 이거 여기 자리를 뭐 그냥 가면 어쩔 수 없고 전량 매도하세요. 좀 요 자리 요렇게 한번 다시 한번 노려볼게요. 자, 요것도 일단은 차익을 뭐 한 아주 큰 수익은 아니지만 햄디 이런 게 저한테는 되게 쉬운 매매인데 우리 햄들한테는 어떠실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누적되면 작지 않아요. 이런 매매들을 할 수 있으면. 알겠습니까? 누적되면 작지 않다. 근데 이러다가 재수 좋으면 한방 크게 먹을 때도 있어. 이제 조금 붙이려고 하긴 하네 지금. 생각보다는 그래도 좀 더 세게 들어오고 있는데 한 번 더 눌릴 수 있으니까 그거 노려보자는 건데요. 하단을 일단은 회복을 하려고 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에이, 바로 가네. 예. 아우, 판단 미스다. 아, 살짝 또 눌렸다가 또 돌릴 줄 알았더니 그냥 바로 붙이네. 그러니까 순간순간에 이거는 판단이 중요해서 세력주는 그냥 다 파는 게 유리하냐 아니면 한번 접어주는 게 유리하냐 뭐 이런 판단들은 어떤 차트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님들. 그 순간순간에 그 호가의 흐름이라든지 어떤 이런 것들에 따라서 판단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약간 제가 판단 미스 바로 쳤어요. 오늘 IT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한번 눌릴 거라고 이중바닥 형태를 한 번 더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냥 둘 다 바로 치네요. 어쩔 수 없지 뭐. 수익 났으면 장땡이야. 그죠?
<laughs> 수익 났으면 장땡 아닙니까, 님들? 쌍용정보통신 봐봐, 님들. 쌍용정보통신 시가 이렇게 출발해서 이렇게 출발한 놈이 이렇게 내려올 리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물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해서 멍청하게 이렇게 해서 뭐 급락을 시켜 뭐 거래가 얼마 터지지도 않았는데, 그죠? 다시 하지만 우리는 시가 정도면은 만족하기 때문에 단기로 들어가서 8% 수익 났으면 만족이죠. 그래서 매도한 거고. 자, 뭐 매매 괜찮았죠? 님들? 다 매매 괜찮으셨죠?